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네, 2022년 첫 모란장 여기 백년다육에 나왔습니다. 네, 그동안 한 해 동안 1년 동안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 백년다육인데요. 500원짜리서부터 찍어 보겠습니다. 네, 500원짜리 여기 염자, 미니 염자인데 벌써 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지금 한 몇 판씩 가져가셨대요. 그래서 지금, 네, 그리고 너무 추운 관계로 지금 난로가 어떻게 잘못돼가지고 아직 지금 물건을 피고 계십니다. 찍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청솔이라고 하네요. 청솔 500원짜리. 네. 이거는 네, 거미바이솔, 거미바이솔.
응, 응.
네, 이거는 적기성. 요건 콩란이지요. 콩란. 요거는 화제. 요거는 레티지아. 네, 이렇게 콩란이 저희 집 것도 꽃이 피더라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루비틴트, 을여심, 요거는 큐빅 크로스티, 이건 바이솔, 이게 우즈목, 이렇게 화제 또 있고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보니까 베이비 핑거가 있는데, 베이비 핑거가 500원짜리인데 너무 크네요.
아까 새로운 거 있었는데 아까 손님이 한편을 가져가고
네, 베이비 핑거도 있고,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경을 못하고. 근데 뭐 어차피 전에 찍어도 이게 이미 찍으셔도 뭐 다음 판 나가버려서.
얘가 펜댄스, 펜댄스, 아, 염자 같은 거 이런 것도 있죠. 염자, 이렇게 뭐, 요 까라솔도 있습니다.
근데 추워서 언니는 차 대고 지금 오고 있대.
까라솔 이렇게 있고요. 옆으로 가면 이제 한 개 1,000원짜리가 있거든요. 1,000원짜리 좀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염자가 있는데요. 염자가 1,000원짜리가 이렇게 실하네요. 네, 염자도 있고, 요거 이제 이름 써 있는 것만 제가 찍겠습니다. 그냥 이름 없는 건 지나갈게요. 요거는 만선초.
레티지아, 얘는 묵어가지고 따글따글하네요. 오늘 물건이 엄청 좋은 게 나왔어요. 첫모란장이라고. 벌써 다육맘들이 많이 다녀가셨답니다. 이건 시크릿, 블루엘프, 네, 아악모도 있고요. 이거는 신도,
이거는 얼마?
이건 블루엘프, 블루엘프고, 요건 사에파, 아, 미파, 미파죠.
이쁜 데코레이션 되면 안 가지고 나왔구나.
요건 미니벨 있고요.
아니요, 지금 물건을 이제 피고 있어요. 날씨가 추워가지고 애들을 못 피고 있었어요.
여기 이제 까라솔, 네,
더 완전 피고.
큐비 크러스티도 있고요.
애들이 얼려버려가지고.
여기 라울이 이렇게 접힌 데서 이렇게 싹이 나오네요. 라디칸스. 이쪽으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린 에메랄드라고 해요. 근데 여기 2두짜리네요. 벽어연 금, 프리티, 프리티 같아요. 프리티. 이거는 클라바타, 클라바타. 불이 나갔어요, 갑자기. 클라바타. 풍성하네요. 요거는 화제, 연봉. 아, 이런 선인장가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벽어연. 네. 여기 보시면 다육이 여기 하나에 1,000원짜리라고 써있죠? 네. 여기 콩란도 있네요. 콩란. 네. 콩란이 밥이 엄청 많습니다. 얘도 밥이 엄청 많네요. 네. 펜덴스도 밥이 엄청 많아요. 아, 여기도 치설송이 있네요. 치설송. 요거는 러우라고 합니다. 러우. 이름 있는 것만 지금 사장님께서 바쁘셔가지고 이름을 다 안 적어놨어요. 부용. 얘는 신도인데, 밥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꽃이 펴가지고.
그냥 깔아서.
2022년도 1월
여기 러블리 로즈.
모란장 백년다육에 나왔습니다.
요거는 유접곡. 유접곡인데요. 이렇게 밥이 싱싱하네요. 요거는 도테랑이고요.
역시나 있습니다.
요거 레티지아. 얘는 뭔가요? 이렇게 1,000원짜리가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은월이 있습니다.
여기는 청옥이네요. 청옥. 청옥이 너무 실해요.
여기
아, 여기 2,000원짜리입니다.
풍부합니다.
2,000원짜리인데 얘는 이름이 뭘까요? 아, 목대가 이렇게,
그런 이상을 주는
얘는 러우 같아요. 러우. 목대가 이렇게 실하답니다.
말로 피세요.
얘는 꽃이 피었네요.
종류종류
루비 네크레스 꽃이 피었어요.
커피
프리티고요. 얘는 이름이 이렇게 파랗고 실한데 얘는 이름이 없어요. 사장님, 얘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그거 청페페.
청페페. 청페페. 예.
여전히
여기 코끼리.
백년이죠.
네, 둥근잎인가요? 둥근잎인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사장님 엄청 바빠요. 지금 난로 때문에.
또 대박 나시면
예, 여기 이렇게, 네, 목대가 실하네요. 여기 보시면 2,000원짜리가 이렇게 목대가 실하답니다.
1원이에요.
이렇게.
약간 관광해서 보내시면은 이 색감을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거 파고요.
자구도 좀 많이 달죠.
네, 백봉.
이것도 예쁘게 지금 잎이 들어가고
백봉인데, 어우, 목대가 엄청 실하고 있어요. 목대가 이렇게, 네, 목대가 이렇게 실하답니다.
꾸며놓은 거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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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네요. 여기, 이렇게 예쁜 선인장도 있네요. 네. 요거는 파랑새. 네, 파랑새고요. 지금 이 밑에 이렇게 아직 물건을 못 핀 물건들이 이렇게 많이 있답니다. 이렇게 지금 다육맘들이 엄청 많이 다녀가셨어요. 부지런하신 다육맘들. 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지금 요 밑에서 주인을 기다리고 있네요. 이렇게 캔민스도 이렇게, 네, 이렇게 튼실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 부용은 지금 이렇게 한 부트에 아직도 5,000원인데 너무 좋아요. 부용이, 네, 여기에 5,000원이랍니다. 아, 부용이 너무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백년다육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내년 한 해도, 아유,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